안녕하세요 소담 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태촌에 3년 된 준시축 빌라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 처음에 임대를 줬다가 3년 만에 이사 나가고 일부 리모델링을 한 다음에 재분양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두개동 16세대이고요. 1층부터 3층까지 방 3개, 욕실 2개 기준층, 4층은 복층 테라스 구조이고요. 엘리베이터까지 있는 집입니다. 전용 면적은 19.8평 정도 되고요. 대지 지분이 무려 33.6평이라서 주차 공간 200% 가능하시고요. 텃밭까지 있고 입주민들 전용 바베큐장까지 있는 단지입니다. 도보 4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도수초, 광수중학교 도보 포함해서 버스 타고 9분이면 통학 가능하고요 학교 주변으로 웬만한 편의시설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버스 노선은 광주 시내권 강동 하남 가는 노선하고 G3800번을 타면 양재역까지 가는 직행 광역버스까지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퇴촌 준신축 빌라 분양가격 2억 2천만원인데요 담보 대출로만 1400만 원만 있으시면 또내집 마련하실 수가 있고요. 분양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월 납입금 자체도 저렴하고요. 여유자금까지 굉장히 부담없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영상 바로 보여드릴 텐데요. 재분양을 하고 있는 관계로 이사 날짜는 좀 조정이 필요한데요. 전화로 문의주시고 편안하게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부 영상 바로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십시오. 고맙습니다. When you were going to art school, I came to visit you. You hid me in your dorm room. Nobody even knew we would run through the hallways at night. What Friends know too, and I can't help but one day.